11기야 25장 1절에 30절. 하나님의 백성됨의 정체성. 시드기야 제9년 10째 딸 10일에 바벨론의 왕느부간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으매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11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해 넷째 딸 9일에 성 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길로 도망하여 갈대야인들이 그 성읍을 애워 쌌으므로 그가 아라바 길로 가더니 갈대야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열이고 평지에서 그를 따라잡음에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림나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들이 그를 신문하니라 그들이 시드기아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시드기아의두 눈을 빼고 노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갔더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19제 해 5월 7일에 바벨론 왕의 신복 시위대장 느부사라다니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귀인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시위대장에게 속한 갈대야 온 군대가 예루살렘 주위의 성벽을 헐었으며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들과 무리 중 남은 자는 시위대장 누부사라단이 모두 사로잡아가고 시위대장이 그 땅에 비천한 자를 남겨두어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갈대아 사람이 또 여호와의 성전에 두 녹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녹바다를 깨뜨려 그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집개들과 숟가락들과 섬길 때에 쓰는 모든 녹그릇을 다 가져갔으며 시위대장이 또불 옮기는 그릇들과 주발들 곧 금으로 만든 것이나 은으로 만든 것이나 모두 가져갔으며 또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든 두 기둥과 한 바다와 받침들을 가져갔는데 이 모든 기구의 논 무게를 헤아릴 수 없었으니 그한 기둥은 높이가 18규빗이요 그 꼭대기에 논 머리가 있어 높이가 3규빗이요 그 머리에 둘린 그물과 석류가 다 노시라 다른 기둥의 장식과 그물도 이와 같았더라 시위대장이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성중에서 사람을 사로잡았으니 곧 군사를 거느린 넷이 한 사람과 또 성중에서 만난 바 왕의 시종 다섯 사람과 백성을 징집하는 장관의 서기관 한 사람과 성중에서 만난 바 백성 육십 명이라 시위대장 누부사라단이 그들을 사로잡아가지고 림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 왕이 하마 땅 림나에서 다쳐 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토에서 떠났더라. 유다 땅에 머물러 있는 백성은 곧 바벨론 왕 느부간네살이 남긴 자라. 왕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리아가 관할하게 하였더라. 모든 군대 지휘관과 그를 따르는 자가 바벨론 왕이 그달리아를 지도자로 삼았다함을 듣고 이에 느다니아의 아들 이스마엘과가레야의 아들 요한안과 느도바 사람 단후맷의 아들 스라야와 마가 사람의 아들 야하사니아와 그를 따르는 사람이 모두 미스바로 가서 그달리아에게 나아가매. 그달리아가 그들과 그를 따르는 군사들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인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며 바벨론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가 평안하리라. 하니라. 7월에 왕족 엘리사마의 손자 느다니아의 아들 이스마일이 부하 10명을 거느리고 와서 그달리아를 쳐서 죽이고 또 그와 함께 미스바에 있는 유다 사람과 갈데아 사람을 죽인지라. 노소를 막론하고 백성과 군대 장관들이 다 일어나서 애국으로 갔으니 이는 갈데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 간지 37년. 곧 바벨론의 왕 에윌 무로닥이 즉위한 원년 12월, 그달 27일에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그에게 좋게 말하고 그의 지위를 바벨론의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왕의 지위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하고 그의 일평생에 항상 왕의 앞에서 양식을 먹게 하였고 그가 쓸 것은 날마다 왕에게서 받는 양이 있어서 종신토록 끊이지 아니하였더라. 1절에서 30절 예루살렘의 멸망과 성전붕괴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에 의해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함을 받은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라는 기초 위에 있을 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매번 하나님을 배반하고 이방의 우상 신을 섬기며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언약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이에 하나님의 이스라엘 민족의 모든 왕국과 그들이 신성시했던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리시고 당신이 인도한 땅에서 그들을 내쫓으셨습니다. 그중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됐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이스라엘의 종교, 정치, 사회적 구심점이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적 처소로서 이스라엘 민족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잇는 매개물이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유다의 백성은 성전이 있는 한 유다가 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고 이러한 생각은 그들이 죄를 범하면서도 온전히 회개할 줄 모르는 근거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것은 곧 그들이 의존하고 당연하게 생각했던 하나님의 임재, 용서, 사랑, 동행의 근거가 사라졌음을 의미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마귀 아니 유다처럼 삶의 모습은 변화하지 않고 죄 가운데 있으면서 그저 교회에 나와 예배만 드리면 모든 것이 괜찮다고 생각해 버리곤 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 백성들의 정체성은 오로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성실히 이행하는 가운데 유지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죄 가운데 살아가던 이전의 삶을 내려놓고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참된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은 백성으로 마땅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 구원의 감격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